네, 오늘 교독문으로 오늘 말씀을 대신하려고 합니다. 어, 복된 부, 부활의 은혜와 은총이 우리 성도님들과 가정 위에 충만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어, 부활절 예배는 기독교 예배 중에서 가장 중요한 예배 중에 하나입니다. 함께하지 못하고 어, 영상으로밖에 드리지 못한 것에 대해서 많이 속상하고 또 안타깝습니다. 그러나 온 나라가 어, 이 코로나를 극복하기 위해서 어, 최선을 다하고 있기에 우리 교회도 이에 부응하고 또 앞장서서 온라인 예배로 이 부활절을 지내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신 것처럼 이 어려움을 극복하고 승리하는 이 나라 또 온 민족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세 가정에게 부활절 교독문을 봉독 부탁을 드렸습니다. 교독문은 찬송가 뒤편에 있습니다. 우리 교회에서는 교독문을 잘 사용하지 않아서 여러분들이 익숙치 않은 것 같습니다. 교독문은요, 예배 중에 성경을 규칙적으로 매일매일 조금씩 읽어 나가기 위한 그런 순서로 교독문을 사용했습니다. 카톨릭 미사에는 모든 예배가 의식화되어져 있어서 말씀의 중요성이 그리 강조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런 의식적인 예배 가운데 교독문이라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차례대로 읽어나가는 것. 그래서 당시에는 구약에서 두 군데, 신약에서 두 군데를 뽑아 매 주일마다 이것보다 더 긴 말씀을 읽게 했습니다. 그리고 그 읽는 것 그것 자체가 그 예배 가운데 큰 은혜가 되었지요. 그래서 이 교독문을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카톨릭 예배의 의식이 빠져지고 개신교 예배에서는 말씀을 읽고 목사가 그 말씀을 해설하고 설명하는 그 기능이 이 의식을 뺀 상태로 설교가 더 많은 비중을 차지하게 되면서 굳이 다른 본문을 읽을 필요가 없게 되었지요. 설교 말씀이 곧 읽고 그것을 해석하는 것이 되기 때문에 설교가 더 많은 부분을 차지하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이 교독문에 대해서 점점 줄어들기도 했었고, 지금 현재 찬송가 뒤에는 대부분 시편의 교독문을 읽게 되어 그렇게 계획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교회에서는 그 교독문을 잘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부활절을 맞이하며 특별히 저희가 신명기서를 계속 보고 있었기 때문에 이 교독문을 읽는 것이 참 유익하겠다 여겨져서 세 가정에게 부탁했습니다. 이 부활절 교독문은요, 여러 군데의 성경을 인용해서 교독문을 만들었습니다. 사도행전, 고린도전서, 누가복음, 요한복음의 말씀을 섞어 놓았는데요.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은 한 저자입니다. 누가라는 사람이 어, 스승인 바울에게서 혹은 또 여러 선지 어, 제자들에게서 들은 말씀들을 잘 요약해서 어, 기록한 것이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입니다. 그러니 직접 예수님의 부활을 목격하지는 못했지만, 그러나 자기가 들은 그 부활에 관해서 설명하고 해석하는 차원에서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에 예수님의 부활에 관한 기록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고린도전서는 역시 사도 바울이지요. 그 사도 바울도 역시 예수님의 그 부활에 대한 해석을 기록하고 있는 겁니다. 어, 공교롭게도 그 해석을 오늘 이 교독문에 함께 모아 놓았습니다. 사도행전에서는 부활의 의미를 이렇게 설명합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를 사망 가운데 그대로 내버려 둘 수 없어서 그 사망에서 하나님께서 그 예수 그리스도를 해방시켜 주셨다라고 사도행전에서는 설명을 합니다. 고린도전서에서는 그 설명이, 우리 그 어, 교독문을 한번 띄워주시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어, 첫 번째입니다. 쭉 넘겨주시면 음, 하나님께서 예수를 사망에 메어둘 수 없어서 풀어 살리셨다. 그리고 그 다음에 고린도전서에 보니까 그 승리가 우리에게 이어져서 우리도 살아나게 되었다. 그러니 흔들리지 말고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어라 라고 고린도전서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더 넘어가서 어, 예수님처럼 우리도 그렇게 부활할 것이니 그러므로 어, 흔들리지 말고 그 승리의 삶을 이어서 살아나갈 것을 우리에게 당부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라는 그 말씀으로 교독문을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부활의 의미가 우리가 죽을 때도 뿐만 아니 살아있을 때도 죽음과 삶을 뛰어넘은 부활의 의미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그 부활의 사건이 우리가 나중에 죽을 때뿐만 아니라 지금 살아있을 이때도 부활이 의미가 있고 그 부활을 살아내라는 것, 우리에게 당부하고 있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런데 그 당시에도 이 부활에 관해서 오해하고 있는 사람들이 좀 있었습니다. 부활이라는 것은 그 의미와 그 뜻에서 새겨야지 그것이 실제적으로 일어난 일이 아니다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그 제자들에게 직접 자신의 몸을 보여주시면서 옆구리의 상처와 손에 난 상처들을 보여주시면서 내가 부활한 예수다라고 보여주셨다는 것이지요. 예수님의 부활 사건이 시간이 오래 지남에 따라 사람들은 점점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은 신화에 불과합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은 그저 상징에 불과한 겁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것은 그저 영으로 부활하신 것입니다. 현대의 사람들이 생각하는 부활입니다. 부활의 의미가 더 중요하지 그 부활 자체는 별 의미가 없다라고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 기독교에서는 예수님의 부활을 역사적인 사실로, 객관적인 사실로 받아들입니다. 그러나 그 역사적인 객관적인 사실임에도 불구하고 그 예수님의 부활이라는 것이 실제 우리 삶에서는 어떤 의미가 있는지는 해석을 통해서만 우리에게 다가온다는 것이지요. 이 부활의 의미가 오늘 이 코로나로 인해서 영상 예배를 드리고 있는 우리의 이 삶의 형편에서 이 부활은 도대체 어떤 의미를 가지게 되는가라는 생각을 해 보아야 할 것 같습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모일 수 없고 함께 예배할 수 없어서 영상으로 예배를 드립니다. 이 어려움 가운데 이 부활이라는 것이 도대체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나요? 사람들이 많이 죽어갑니다. 치료도 받을 수 없어서 치료제도 발견되지 않고 또 병실도 없어서 많은 사람들이 그냥 죽어갑니다. 심지어 미국에서는 그 연고자가 없는 사람들을 한꺼번에 매장을 한다고 합니다. 길게 땅을 파놓아 일렬로 두 줄로 그 사람들을 쭉 묻어서 한꺼번에 매장을 한다고 합니다. 이런 일들이 지금 이 땅 가운데 이십일 세기에 일어나고 있는 그런 시대입니다. 이런 시대에 예수님의 부활이라는 것이 도대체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우리가 상상해 보아야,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다는 것이 지금 우리에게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부활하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부활하신 몸이 참 신비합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부활하셨는데 여전히 그 부활하신 몸이 허리에는 상처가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그 손에는 여전히 못 박힌 자국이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이왕 예수님께서 부활하실 거라면 깨끗한 몸으로 부활하시는 것이 훨씬 더 우리에게 도전, 은혜가 되지 않을까요? 예수님이 부활하신다면 전보다 더 영화로운 모습으로 부활해야 되지 않을까요?
예수님이 부활하신 모습이 여전히 아프고 상처받고 먹어야 하고 여전히 어려운 환경 가운데 세상을 하나도 변화시키지 못한 그런 예수님의 부활이라면 그 예수님의 부활이 우리에게 어떤 의미를 가져오는 것일까요? 예수님의 부활 이후에도 여전히 제자들은 핍박받았고 여전히 제자들은 어려움을 당했고, 아니 오히려 예수님보다 더 심한 핍박을 받으며 죽어가야 하는 그 제자들에게 예수님의 부활이라는 것은 도대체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까? 이 세상이 이렇게 어려운 이 가운데 예수님은 왜 그런 모습으로 부활하셔야 합니까? 왜 우리는 부활절 예배를 이런 모습으로 드려야 하는 걸까요? 부활하셨다면 좀 더 영화로운 모습으로, 좀 더 거룩한 모습으로, 좀 더 완전한 모습으로, 모든 것들이 다 치유된 모습으로, 건강한 모습으로 예수님이 부활하시면 그것이 더 은혜로운 것 아닌가요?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상처받은 그 모습 그대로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내 옆구리를 보라고 하십니다. 그 허리에 창을 맞으신 그 창자국 그대로 살아나셨습니다. 그리고 그 손에 박힌 그 못자국 그대로 살아나셨습니다. 그리고 그 모습을 보여주십니다. 왜 예수님은 그런 모습으로 부활하셔야만 했을까요? 여전히 어려움 가운데 있고, 여전히 절망 가운데 있고, 여전히 아픔 가운데 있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 예수님은 그 모습 그대로 다시 부활하셔서 그들에게 소망을 주시는 겁니다. 나도 이런 아픔을 딛고 일어섰다. 여전히 내, 내 몸이 여전히 그 아픔을 내가 지니고 있지만, 그러나 그것이 나를 억누를 수 없고 그 아픔이, 그 사망이 나를 가두어 놓을 수 없기에 하나님께서 나를 해방시키셨다 라고 그 해방의 메시지를 주시는 것입니다. 코로나로 인하여서 전 세계가 어려움 가운데 있습니다. 이 가운데서 우리는 이 부활절을 지킵니다. 상처받은 예수님의 모습을 기억하며 이 부활절을 지킵니다. 전 세계에서 이 부활절을 지킬 겁니다. 여전히 어려움 가운데 있지만 이 부활은 우리에게 소망입니다. 예수님의 그 허리에 찔린 그 자국채로 부활하신 그 예수님 모습 그 자체가 우리에게 위로가 되고 우리에게 소망이 되고 우리에게 은혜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경제적으로 너무 어렵습니다. 어제 한 청년과 어, 대화를 하다가 월급이 삼십 퍼센트로 감봉되었습니다. 삼십 퍼센트가 감봉된 줄 알았습니다. 아니요, 직원들이 함께 모여서 회의를 했답니다. 삼십 퍼센트만 받기로 했답니다. 그렇게 해도 회사가 위태롭다고, 그래서 그것도 돌아가면서 근무를 하며 월급 칠십 퍼센트를 다 반납하고 직장 생활을 한답니다. 이렇게 어려운 시기를 살아갑니다. 코로나가 잠잠해졌지만 이 경제적 위기는, 위기는 언제 끝나게 될지 모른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 가운데서도 우리는 소망을 잃을 수 없습니다. 우리는 이 가운데서도 희망을 버릴 수 없습니다. 사망에 매여 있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고통 가운데서 부활하셔서 그 아픈 몸을 이끌고 우리에게 소망을 허락하시는 그 예수님의 부활을 오늘 이 시간 우리 다시 한번 생각해 보는 겁니다. 주님의 그 부활이 이 어려움 가운데 있는 우리들에게 새로운 소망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새로운 희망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실 오늘은 우리가 도둑질하지 말라라는 십계명의 말씀을 볼 차례였습니다. 도대체 십계명의 이 본문 말씀을 제가 한참을 묵상을 하다가 부활절 말씀과 전혀 상관이 없어서 한편으로 접어 놓다가 어떤 한 책을 보는 가운데 귀한 깨달음을 얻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도둑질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셨는데 열 번째 계명에 가면 내 이웃의 아내나 남종이나 여종이나 나귀나 소나 이웃의 것들을 탐내지 말라라는 말씀이 열 번째 계명입니다. 도둑질하지 말라는 계명과 유사하지요. 개인의 사유재산을 탐하지 말라는 것이지요. 그리고 그것을 도둑질하지 말라라는 것이 팔 계명과 십 계명의 열 번째 계명에 공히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뭘 도둑질하지 말라는 걸까요? 그리고 이 하나님께서 그 중요한 계명, 열 가지 계명 중에 이 사유재산을 지켜내는 이 항목을 두 번이나 언급하셨을까요? 의문이 들었습니다. 한 책을 보는 가운데 귀한 깨달음을 얻게 되었습니다. 어떤 한 학자가 이 도둑질이라는 이 단어를 성경에서 출애굽기에서 여러 성경을 찾아보았습니다. 그랬더니 출애굽기 이십일 장 십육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사람을 납치한 자가 그 사람을 팔았든지 자기 수하에 두었든지 그를 반드시 죽일지니라 라는 명령입니다.
여기에 그 어, 사람을 납치한 자, 여기 도둑질한 자라는 같은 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도둑질이라는 것이 그저 남의 사유재산을 훔쳐가는 곳에 쓰여지기도 했지만, 그러나 이 도둑질하지 말라는 이 계명은 또 다른 의미로서 사람에 관한 이 명령이라고 해석하는 것입니다. 일부 학자이긴 합니다만 그 견해를 좀 설명드리고 함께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물론 열 번째 계명에 남의 것을 훔치지 말라, 탐하지 말라는 계명이 있기에 이 계명을 함께 포함한 것이기는 할 겁니다. 그러나 이것은 사람을 도둑질하는 것, 사람을 노예로 삼는 것, 인질로 삼는 것, 그것을 의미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주장하는 학자가 있다는 겁니다. 어, 그 당시만 해도 노예 제도가 횡행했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전쟁에서 그 전쟁에서 포로로 잡혀오면 포로로 잡혀온 사람은 노예로 끌려가게 되어 있었지요. 이 땅에 노예 제도가 없어진 것은 천팔백육십삼 년도 아브라함 링컨이 노예 해방 선언을 한 이후였습니다. 노예 해방 선언을 하고도 여전히 남북전쟁이 되었기 때문에 남북전쟁이 끝나고 나서도 남부 지역에서는 그 노예가 해방되어지고 노예가 인권을 가지게 된 것은 불과 백 년이 지나지 않았습니다. 불과 백 년도 백 년이 지나지 않은 이 시기에 그 당시에 노예 제도라는 것, 사람을 자유인을 잡아다가 마음대로 팔고 종으로 삼았던 것은 그 당시에 너무나 펼쳐져 있는 그런 쉬운 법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당시에 하나님께서 도둑질하지 말라라는 이 명령을 통하여서 이 사람들, 사람들에 있는 인권과 자유에 관해서 언급하고 있다는 것은 굉장히 획기적인 사실이기도 하다는 겁니다. 출애굽 당시에 메소포타미아 지역에 있는 최초로 발견되어진 최고 오래된 법전이라고 하는 함무라비 법전을 살펴보면요, 이런 법률이 있습니다. 현금을 빌려주면 그 이자로 이십 퍼센트를 내야 했답니다. 곡물을 빌려주면 삼십삼 퍼센트의 이자를 물어야 했습니다. 아시리아에는요, 현금을 빌려주면 이십오 퍼센트의 이자를 받았고요, 곡물은 오십 퍼센트의 이자를 받았습니다. 만약에 그 이자를 갚지 못했을 경우에, 그 원금을 갚지 못했을 경우에 그 사람을 종으로 삼았습니다. 그리고 그 종으로 삼은 사람은 그 사람의 목숨을 마음껏 마음대로 좌지우지할 수 있는 권한을 가지는 사람이었습니다. 먹을 것이 없어서 돈을 빌리고 곡물을 빌렸을 때 그것으로 인해서 그는 종으로 전락되었고 그들에게 목숨까지도 빚지게 되는 그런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그런데요, 이스라엘의 법전에서는 뭐라고 이야기하나요? 흉년이 들어서 내 형제가 내게 돈을 꾸러 오거든 너는 그 형제에게 이자를 받지 말아라 라고 명령하십니다. 그 형제에게 이자를 받지 말라는 겁니다. 그 돈 때문에 종으로 전락되지 않도록 만들라는 것이 이스라엘의 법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피치 못해서 종으로 팔려가게 되거든 너는 그 형제를 종으로 대하지 말고 내 집에 있는 형제처럼 대하라 라고 명령하십니다. 그리고 그 형제가 언제든지 자기가 일해서 돈 벌어서 그 종의 신분, 노예의 신분에서 빠져나올 수 있었습니다. 그래도 그것도 안 되거든 희년이 되어지면 너는 그 사람을 자유하게 해라. 그가 얼마를 빚졌든 희년이 되면 무조건 그 사람에게 자유를 주라는 것이 이스라엘의 법이었습니다. 심지어 전쟁을 통해서 이방 여인을 데려 잡아와서 아내로 삼고 싶거든 그 여인의 머리를 밀고 한 달 동안 자기의 부모를 위해서 곡하게 한 후에 한 달 후에 내 아내로 삼거라. 나중에 그 여인이 마음에 들지 않아서 그 여인을 쫓아낼 때 절대로 그 여인을 종으로 팔지 말아라 라는 것이 이 신명기에 있는 법입니다. 함무라비 법전에는 도망친 종을 숨겨주는 자는 사형에 처할 것이다 라는 명령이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법, 이스라엘 유대인의 법에는요, 도망친 종을 주인에게 돌려보내지 말라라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종의 신분을 보호하는 것이죠. 그들의 인권을 보호하는 것이 그 당시의 법이었다는 것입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었을까요? 우리 사람은 <clears throat> 모두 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사람이기에 하나님께서 그 형상에게 자유를 부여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께서 주신 그 자유는 어느 누구도 빼앗아갈 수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베푸신 그 하나님의 형상으로서의 그 자유는 심지어 하나님을 저버리고 그 자유의지로 하나님을 배반할 수 있는 자유이지만, 그러나 그 어느 누구도 하나님이 주신 그 자유를 빼앗을 수 없다는 것이 이 하나님께서 이 구약시대에서부터 지금까지 계속해서 내려오는 하나님의 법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약하고 상처받고 때로는 죄를 짓는 사람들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노예로 전락되지 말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노예 제도가 없어졌습니다. 지금 어느 누구도 사람을 노예로 삼을 수 없습니다. 그런데 요즘 보니 수많은 사람들이 노예로 살아가고 있는 모습을 발견합니다. 요즘 이슈가 되고 있는 엔번방 사건입니다. 한 많은 여성들을 노예로 부리고 말았습니다. 그 노예로 부리는 사람조차도 음란에, 음욕에, 그리고 돈의 노예가 되어 있어서 또 다른 사람을 노예로 삼고 있는 모습을 봅니다. 무언가에 사로잡혀 있지 않고는 불가능한 일들이 이 땅에 벌어지고 있는 모습을 봅니다. 주범이었던 조주빈이 잡혀가면서 한 말을 기억하십니까? 멈출 수 없었던 악마의 삶을, 삶을 멈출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물론 계획된 말일 수도 있겠습니다. 그러나 그 자신도 인정하고 있습니다. 내가 악마의 노예가 되어 버렸습니다. 그래서 또 다른 사람을 노예로 삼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다른 사람의 생명을 노예로 바꾸어 버렸습니다. 도둑질해 버렸습니다. 서로 도둑질하고 도둑질 당해서 내 영혼이 그들에게 노예가 되어버렸고, 내 영혼이 돈의 노예가 되어버렸고, 내 영혼이 도둑질 당하고 또 나도 다른 영혼을 도둑질해서 살아가고 있는 세상이 바로 지금 이 세상이 아닙니까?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사단에 묶여 어, 있습니다. 삶의 영혼을 도둑질 당하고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창세기에 야곱이 외삼촌 라반의 집에서 도망 나올 때에 그 아내 라헬이 그 아버지의 우상인 드라빔을 훔쳐서 나옵니다. 이 훔쳐서 나온 이 단어가 도둑질하지 말라는 그 단어와 동일하게 쓰여지고 어, 있습니다. 그 드라빔을 훔쳐 나오는데 이 드라빔을 왜 훔쳐 나왔을까요? 이 드라빔이라는 것은 그 지방 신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 가문 대대로 내려오는 신을 의미하는 것이죠. 아울러 이 신은 마치 그 집안의 땅 문서와도 같은 그런 효력을 가지는 신이었습니다. 라헬이 아무것도 없이 그냥 그 아버지의 집에서 쫓겨나올 때 그가 불안 가운데 있었습니다. 가면 어떻게 될지 모르는 이 상황 속에서 내가 아무, 한 번도 살아보지 않은 그 땅을 살아나가게 될 때에 두려웠습니다. 그래서 그 두려움을 잠재우기 위해서 우상을 훔쳐갔습니다. 그 우상의 노예가 되어져 있어서 그 우상에 자신의 모든 미래를 맡기고 사, 살아가려고 하는 그런 라헬이었습니다. 그 드라빔이 없어진 것을 안 라반이 끝까지 추적을 하지요. 그리고는 그 드라빔을 샅샅이 뒤집니다. 찾을 수 없었던 그 라반은 뭐라고 이야기하나요? 그 야곱과 계약을 맺습니다. 돌무더기를 하나 쌓아두고 이제 너희는 이 돌무더기를 통해서 이 이후에 있는 모든 권한에 대해서 어떠한 것도 요구할 수 없게 될 것이다 라고 계약을 맺습니다. 그게 바로 그 드라빔을 무효화시키는 계약이었습니다. 네가 아무리 드라빔을 나중에 찾아가지고 와서 이 땅을 내어놓으라고 할지라도 그, 그것을, 그 드라빔은 이제 무효가 된 것이다 라고 그 우상을 무효화시키는 작업을 오히려 라반이 야곱에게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미래가 불확실하고 지금같이 어려운 시기에, 이 경제가 어려운 이 시기에 이걸 극복해 나가려고 하는 우리 이 즈음에 두려움 가운데 있습니다. 떨림 가운데 있습니다. 어려움 가운데 있습니다. 불확실한 이 미래를 통하여서 우리가 두렵기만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자꾸 붙잡는 것이 무엇입니까? 현금이 최고야. 돈을 붙잡지 않으십니까? 사람을 붙잡지 않으십니까? 우상을 붙잡지 않으십니까? 우리가 붙잡고 있는 우리 미래를 지키기 위해서 우리가 담보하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 여러분들 한번 돌이켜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자유가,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드신 우리의 그 자유가 오히려 사단에 의해서 종으로 잡혀 있지는 않는지 우리 자신들을 다시 한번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이 불확실성의 최후가 무엇일까요? 죽음 아니겠습니까? 부활절을 맞이하며 우리, 우리의 두려움을 잡고 있는, 우리 인생을 잡고 있는 그 죽음, 그 죽음마저 이기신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상처받은 그 몸 그대로 다시 부활하셔서 우리에게 희망을 주십니다. 죽어서 나를 믿는 자는 다시 살아날 것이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않는 이 부활의 의미를 네가 믿느냐? 라고 우리에게 물어보시고 계시는 겁니다. 주님이 부활로서 보여주신 그 놀라운 은혜를 여러분들의 인생 가운데 지금 코로나로 인하여서 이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이 시기에, 이 즈음에 그 부활의 새로운 의미들을 여러분들이 한번 다시 한번 상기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또한 지나갈 것입니다. 이것이 지나간 이후에 부끄럽지 않게 하나님 앞에 정결하게 드려내질 우리의 삶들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떤 어려움도 우리를 넘어뜨릴 수 없습니다. 어떤 질병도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습니다. 어떠한 경제적인 어려움도, 어떤 전염병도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음을 믿습니다. 어떠한 사망도 이길 수 없는 부활의 능력이 우리에게 있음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으신 우리 인간에게 주신 그 자유를 어느 누구도 도둑질해 갈 수 없음을 이 시간 함께 선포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온전히 부활하는 그 날을 소망하며 오늘도 주님 닮아가는 그런 하루 되시기를, 그런 부활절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부활의 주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시키기 위하여 죽음을 이기시고 다시 살아나시며 그 상처, 그 아픔 그대로 다시 살아나시며 우리에게 새로운 소망과 새로운 희망을 주시는 그 주님의 부활의 능력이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그 가정 가운데 새로운 힘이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형상으로 온전히 부활되어지는 그날을 소망하며 오늘 하루도 주님 닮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